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입니다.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는 말이 있죠. 오늘 스토리는 이 말이 살인에도 적용이 된다는 걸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세키네겐은 사이타마현 치치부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냥 평범한 집에서 평범하게 자라왔어요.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세키네가 아주 거짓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겁니다. 학교에서도 허언증으로 유명했어요. 자기 집이 엄청난 부자다, 뭐 야쿠자랑 연줄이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만 하니까 다들 슬슬 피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초등학교 때부터 따돌림이 시작됐고 그건 중학교까지 이어지게 돼요. 세키네는 중학교 졸업 후 곧장 일을 시작하는데 근처 라멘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함께 일하는 또래 여학생을 만났고 둘은 사랑에 빠지게 돼요. 짧은 연애를 마치고 열아홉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얼마 안 가서 아이가 태어나면서 또 평범한 가정을 꾸리게 됐죠. 그런데 곧 문제가 발생해요. 세키네가 집 근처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와 불륜을 저지른 거예요. 이 사실을 아내가 알게 되고 바로 이혼을 했고 세키네는 기다렸다는 듯 그 불륜 상대인 간호사와 재혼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버릇 개 못 준다고 또 바람을 피운 겁니다. 이번 상대는 마사지샵에서 일하는 여성이었고 이걸 들키자 또 이혼하고 재혼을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몇 번이나 결혼과 이혼을 반복해요. 그러던 천구백팔십이 년 세키네가 세 번째 아내와 막 이혼을 했을 때예요. 이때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당시에 일본 경제가 굉장히 호황기였거든요. 그러면서 반려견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었죠. 이때 이 반려견 사업이 돈이 되겠다 싶어서 사이타마현 구마가야시에 아프리카 케넬이라는 펫샵을 열게 돼요. 게다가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시베리안 허스키 번식을 성공하면서 점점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그 뒤로도 일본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견종들을 많이 다뤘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애견가 사이에서 퍼지면서 아프리카 케넬은 순식간에 유명세를 타기 시작해요. 뭐 매출도 쑥쑥 올라갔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카자마 히로코라는 여성이 이 펫샵에 방문하게 됩니다. 카자마는 구가야마시에서 나고 자랐는데 유명한 부동산 자산가의 맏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서부터 유복하게 자랐고 지금은 종종 어린이집에서 일하거나 또 부모님 자산관리를 도와주면서 생활하고 있었죠.
세키네와 카자마는 서로 첫눈에 반합니다. 그리고 관계가 급속도로 진전됐고 만난 지 일 년 만에 둘은 결혼을 하게 돼요. 이게 세키네의 네 번째 결혼이었고요. 카자마는 평소 부모님 자산을 관리했었잖아요. 이 경험을 살려서 남편 펫샵 경리 업무를 도와주게 됩니다. 이 사업은 갈수록 더 잘 풀려요. 잡지에도 몇 번 소개되고 입소문이 퍼지면서 점점 더 유명해집니다. 아예 먼 지역에서 여기까지 찾아올 정도였고요. 이때 규모를 좀 더 키워볼까 생각했고 조금 무리해서 확장하면서 빚을 많이 지게 됩니다. 사실 그때는 뭐 이 빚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었다고 해요. 아니, 장사가 이렇게 잘 되는데 금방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얼마 못 가 일본 경제의 거품이 꺼지고 불황이 찾아왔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손님들의 발길도 끊겨요. 아니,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펫샵에 쓸 돈이 없던 겁니다. 그때부터 세키네의 재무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어요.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아주 별짓을 다 하는데 물론 그건 죄다 나쁜 짓이었죠. 손님한테 이 개가 뭐 순혈이다 뭐다 하면서 바가지 장사를 시작한 겁니다. 아, 그래요. 뭐 이건 이렇게 한두 푼 챙기는 거야. 백 번 양보해서 그냥 그러려니 넘어간다 쳐요. 그런데 문제는 세키네가 갈수록 대범해지는 거예요. 나중에 가서는 손님이 데려온 막 강아지를 몰래 죽여서 새 강아지를 입양하게 합니다. 아니, 이 강아지는 무슨 죄냐고요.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재무 상태는 크게 바뀌지 않아요. 원금은커녕 이자만 겨우 갚는 수준이었던 겁니다. 결국 큰 문제를 일으키게 돼요. 평소 친분이 있던 손님 A씨에게 애견 번식 사업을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강아지 공장을 차리자는 말이었죠. 물론 이게 정말 부도덕한 사업이지만 당시에는 그거에 대한 뭐 개념도 제대로 없었고 불경기 중에 돈이 된다니까 뭐 솔깃하게 된 겁니다. 세키네의 권유에 넘어간 A씨는 무려 천백만 엔, 한화로는 일억 정도 되는 돈을 지불하고 로디지안 리지백 한 쌍을 들이게 됩니다. 당시에는 정말 희귀한 견종이어서 분명 돈이 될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개들은 이미 번식하기 어려울 만큼 노쇠해 있던 겁니다. 세키네가 돈을 노리고 그냥 꾸민 거짓말이었죠. 얼마 안가 이 사실을 눈치챈 A씨는 화가 나서 아프리카 켄넬로 쳐들어갔어요. 빨리 돈 돌려달라고 막 요구했지만 세키네는 거부합니다. 사실 이미 그 돈을 다 써버렸거든요. 이 뻔뻔한 태도에 완전 열받은 A씨는 그러면은 내가 고소할 테니까 우리는 법원에서 보자! 라고 하고 그냥 돌아가게 돼요.
아니, 빚만 잔뜩 있는데 애초에 돌려줄 돈도 아예 없는 거예요. 여유도 없었고요. 혼자 끙끙 앓던 세키네는 이게 제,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이 사실을 아내 카자마에게 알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렇게 상의를 시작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내린 결론이 좀 당황스러워요. 그건 A를 죽이자. 아니, 어떻게 하면 이런 결론을 낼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두 사람은 이게 유일하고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니, A만 사라지면 사기 행각도 숨기고 돈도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이십일 저녁, 세키네는 A씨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리고 만나서 돈 돌려주겠다면서 혹시 아프리카 켄넬 차고로 와줄 수 있냐고 부탁을 했고, A씨는 아, 이 사람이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싶어서 바로 차고로 가게 돼요. 가서 보니까 처음에 돈 못 돌려준다고 막 배쩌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막 연신 사과를 하면서 막 굽신거리더라고요. 그 모습을 본 A씨도 조금 화가 누그러지게 돼요. 그때 갑자기 세키네가 캡슐로 된 알약을 권합니다. 이게 좀 뜬금없기는 한데 이 몸에 좋은 영양제라고 한번 드셔보셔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A씨도 이미 화가 좀 식혔고 미안해서 사과의 의미로 주는 거다라는 말에 별 의심 없이 그 캡슐을 삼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건 영양제가 아니라 초산 스트리크닌이었어요. 개를 도살할 때 쓰는 맹독이었죠. 이걸 먹은 A씨는 얼마 안가 사망하고 말아요. A씨가 죽은 걸 확인한 세키네는 펫샵에서 일하던 매니저 야마자키 나카유키를 부릅니다. 아니, 이 야밤에 부르니까 툴툴거리면서 나갔죠? 근데 그를 반기는 건 사망한 단골 손님 A씨의 시신이었습니다. 야마자키는 순간 온몸이 굳어버려요. 그런 그에게 사장이 말합니다. 야, 너도 이렇게 되고 싶냐? 맞아요. 매니저를 부른 건 시신 처리하는 걸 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 야마자키가 망설이니까 세키네가 한마디 더 붙입니다. 애들은 잘 지내지? 역시 건강이 최고야. 아니, 아이들 가지고 완전 협박하는 거예요. 게다가 세키네 눈이 진짜 돌아있더라고요. 진짜 이 사람이 우리 가족한테도 뭔 짓 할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에 야마자키는 사장이 시키는 대로 하게 됩니다. 여기에 아내 카자마도 합세해서 세 명이서 시신을 처리하기 시작해요.
세키네의 주도하에 세 사람은 A씨의 시신을 갈기갈기 해체합니다. 장기나 살은 아주 잘게 잘라서 근처 하천에 내려보냈고 뼈와 소지품은 모두 불태워서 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세키네는 이렇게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하는 작업을 시체를 투명하게 만드는 일, 이렇게 표현했다고 해요. 실제로 이 수법은 증거를 거의 남기질 않아서 수사 난항을 겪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한편 첫 번째 살인을 성공적으로 마친 세키네와 카자마 부부는 살인의 자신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범죄는 없죠. 이들의 살인을 눈치챈 이가 있었습니다. 사실 세키네의 뒤를 봐주는 야쿠자 그룹이 있었는데 그 조직의 리더 B씨가 눈치를 챈 겁니다. 세키네가 손님과 트러블을 일으키면 B씨가 나서서 중재라는 명목으로 손님을 협박하거나 또 화해를 강요했어요. 그래서 B씨는 A씨의 존재를 잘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A씨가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세키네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야, 요즘 A 안 보이더라. 네가 죽였냐? 그냥 이렇게 살짝 떠봤는데 세키네가 눈에 띄게 당황하는 거예요. 어라? 이것 봐라. 이때 딱 눈치챈 거죠. B씨는 조용히 넘어가 줄 테니까 대신 돈 내놓으라고 협박하기 시작해요. 아니 그런데 돈이 없어서 살인을 한 거잖아요. 그에게 줄 돈이 전혀 없는 거예요. 세키네와 카자마는 이번에도 같은 결론을 내렸어요. B를 죽이자. 그런데 이번에는 B씨만 죽여서 끝날 일이 아니에요. 아무래도 조직 두목이다 보니까 항상 운전기사와 함께 다녔었거든요. 이 사람도 같이 죽이지 않으면 이 범행이 발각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한 거죠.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밤, 부부는 다시 매니저 야마자키를 부릅니다. 셋이 함께 B씨를 찾아가려고 한 겁니다. 세키네는 이번에도 막 굽신거리면서 B씨의 경계를 풀었어요. 그리고는 지난번처럼 영양제라면서 캡슐을 건넸죠. 아니 이게 진짜 구하기 힘든 약인데 일단 이거 드시고 조금만 기다려달라 막 불쌍한 척 한 겁니다. 아니 솔직히 이 상황에서 누가 이걸 먹어 싶으실 수도 있는데 B씨는 지금 협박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두 사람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알아온 관계였어요. 게다가 세키네가 막 납작 엎드려서 제발 봐달라고 비니까 별 의심 없이 그 캡슐을 먹게 된 겁니다. 함께 있던 운전기사도 마찬가지였고요. 두 사람의 몸에 약효가 돌기를 기다리던 그때 B씨가 먼저 바닥에 쓰러집니다. 그런데 운전기사는 아직 약효가 안 든 것 같아요. 당황한 세키네는 일단 잔머리를 굴립니다. 에, 괜히 이때 걸리면 안 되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 구급차를 불러야 되는 상황인 것 같다. 빨리 큰 길로 가자고 합니다. 당시에는 아직 휴대전화가 보급되지 않아서 공중전화를 찾아야 했거든요. 하지만 세키네는 공중전화를 찾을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이 운전기사가 자기 차에 타기만 하면 됐거든요. 정신이 없는 틈을 타서 막 어찌저찌 그를 태우는데 성공하고 공중전화를 찾는 척 빙빙 동네를 돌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약효가 든 그 운전기사는 차 뒷좌석에서 그대로 사망합니다. 다시 B씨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둘의 시신을 챙긴 세키네와 카자마는 매니저 야마자키 집 욕실에서 시신을 해체 작업하기로 해요. 그리고 부부는 막 콧노래까지 흥얼거리면서 둘의 시신을 해체하기 시작합니다. 이 부부 둘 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 살인의 증거도 그렇게 인멸이 돼요. 하지만 여전히 돈은 부족했죠. 세키네는 이번에는 돈만 뜯을 생각으로 다음 타겟을 정하게 됩니다. 그건 씨씨라는 여성이었는데 그녀는 펫샵에서 일하던 알바생의 어머니였죠. 그리고 동시에 세키네의 불륜 상대이기도 했고요. 꽤 오랜 시간 동안 불륜을 이어오면서 서로를 신뢰하고 있었어요. 아니, 사랑하는 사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는 이 마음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아프리카 켄넬의 주주가 되어달라면서 투자금을 요구한 거예요. 사실 그냥 그 돈만 받고 말 생각이었죠. 이런 사실을 꿈에도 모르던 씨씨는 곧바로 투자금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돈을 받고 나니까 갑자기 불안해지더라고요. 사기당한 걸 알고 막 돈 돌려달라고 하면 어쩌지? 막 신고하면 어쩌지? 걱정되기 시작한 겁니다. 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냥 사기 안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세키네는 결국 이번에도 살인을 결심하게 됩니다. 다만 이전에는 다르게 아내나 매니저에게 이 범행 사실을 알리지 않아요. 불륜인 게 들키면 배신감을 느낀 아내 카자마가 경찰에 신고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리고 벌써 셋이나 죽이고 나니까 아니, 사람 죽이는 거 별거 아니더라고요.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죠. 그렇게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세키네는 투자금을 전해받기 위해서 씨씨와 단둘이 만났습니다. 돈을 받은 세키네는 막 자상한 척 이거 영양제라면서 알약을 건넸고 그녀는 그걸 철석같이 믿고 삼키게 돼요. 그리고 얼마 못 가 사망하고 맙니다. 이번에도 다른 피해자들과 같이 시신을 처리했고요.
네 명이나 사망했지만 남은 흔적이 없어요. 피해자들 모두 실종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그럼 경찰은 대체 뭐 하나 싶으시죠? 알고 보니까 진작부터 세키네를 의심하고 있기는 했었어요. 첫 번째 피해자인 A씨가 살해당한 뒤 A씨의 아내는 남편이 돌아오지 않는다면서 신고를 했고 경찰은 A씨 주변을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언 하나를 듣게 되는데 A씨가 아프리카 켄넬 사장한테 사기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키네가 그에게 큰 돈을 빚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지만 문제는 물증이 없어요. 당시에는 씨씨티비가 많은 것도 아니었고 뭐 블랙박스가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시신이 없으면 사실상 뭐 조사할 방법이 전혀 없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수상하긴 한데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로도 아프리카 켄넬에 연관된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겁니다. 경찰은 여기에 뭔가 있다고 확신했고 펫샵 근처에 잠복하면서 계속 감시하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워낙 교묘하게 시신이 처리돼서 확실한 증거는 여전히 부족했죠. 그러던 그때 오사카에서 너무나 비슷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사건도 독극물을 이용한 연쇄 살인이었는데요. 아마추어 애견훈련사가 개 도살에 쓰이는 약물을 써서 주변 사람들을 차례로 죽였던 겁니다. 아니, 이 수법이 너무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두 사람은 전혀 서로 아무런 관계도 없었어요. 그냥 우연히 비슷한 시기에 서로 다른 지역에서 비슷한 사건을 저지른 거였죠. 어쨌든 오사카 사건이 유명해지니까 사람들이 아프리카 켄넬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 소문은 점점 퍼졌고 결국 기자들이 아프리카 켄넬을 에워싸고 막 취재하는 지경이에요. 그런데 세키네와 카자마는 너무나 당당하게 범행을 부인하고요. 어차피 시신도 없고 소지품이랑 뼈도 다 재가 돼버렸으니까 뭐 그냥 증거가 없을 거라고 아주 확신했던 겁니다. 이 뻔뻔함을 보면 부부는 정말 천생연분이에요. 하지만 보통은 사람을 죽이고 이렇게 뻔뻔하기 쉽지 않죠. 공범인 매니저 야마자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계속되는 수사에 경찰은 야마자키를 신문하기 시작해요. 경찰서에 불려간 그는 일단 자기는 모른다고 막 발뺌을 했지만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표정을 숨길 수 없었어요. 경찰은 이걸 보고 의심이 커졌고 그에게 구속영장을 신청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야마자키는 아내랑 함께 잠적해버려요. 하지만 아내의 설득 끝에 얼마 못 가 자백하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삼 일 세키네 부부의 끔찍한 범행이 밝혀져요. 야마자키는 자기가 보고 들었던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고 물증 확보에 도움을 주기도 했고요. 결국 세키네 카자마도 곧장 체포되었고 재판이 시작됩니다. 야마자키는 협박당해서 범행에 그 가담한 점과 경찰의 물증 확보를 도운 점이 참작돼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아요. 자, 그러면 부부의 판결은 어땠을까요? 세키네와 카자마는 법정에서 아주 진흙탕 싸움을 시작합니다. 아니, 아내가 주범이다. 아니다, 남편이 주범이다. 아주 서로 등 떠밀었던 거예요. 아무래도 주모자가 더 무거운 형벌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서 서로 책임을 막 떠넘기기에 급급했던 거죠. 참, 살인까지 같이 저지른 이 부부의 연이라기엔 너무 열팍한 거 아닌가 싶네요. 오 년이 넘는 재판 끝에 결국 두 사람은 사이좋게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감옥에 들어간 세키네는 반성은커녕 같은 방 동료들에게 허풍 떨기 바빴어요. 올림픽에 살인 종목이 있다면 내가 분명 그 금메달일 거다 라면서 자기가 죽인 사람들이 서른 명이 넘는다고 막 자랑을 늘어놨죠. 이 소식이 들려오자 사람들은 세키네가 더 많은 사람을 죽인 게 아니냐라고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근데 사실 그는 초등학생 때부터 허언을 일삼던 사람이라서 이게 정말일지는 사실 모르겠네요. 그는 감옥에서 생활하다가 병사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아내 카자마는 지금도 살아있는데요. 도쿄 구치소에서 생활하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자기는 억울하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토리는 여기까지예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메이였습니다.